안녕하세요. 어, 이십오 강의 일 번 문제는 어법이고요. 예, 음악은 타고난 재능이라는 견해와 훈련된 근면 정신에서 비롯된다는 견해로 나뉘는데, 예, 재능이 있다고 여겨지는 사람이라도 연습을 안 하면 안 된다. 뭐 이 정도입니다. 가세요. In the field of musical expertise. 음악적 전문성의 분야에서, 그러니까 전문적인 음악 분야에서 이렇게 보면 되겠죠. There, there is a dichotomy of thinking. 어떤 생각이냐면 여기서 이 tom이라는 것은 알죠. Atom 할 때처럼 이걸 저기를 안 해놨었네요. 그러니까 tome이라는 것 자체가 자르다잖아요. 그죠? 그래서 dicho라는 것이 둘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법적인 사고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 on the one hand, 한편, 한편으로는 there is widespread perception in the general population that expert musicians have innate talent or giftedness beyond ordinary ability. 여기서 보면은 광범위하게 퍼진 인식이 있다 하는 거예요. 일반 대중 사이에 이렇게 보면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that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population을 받는 게 아니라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이 perception이다 하는 거예요. 인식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단어 뜻으로 보자면 thinking이나 인식이나 지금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인들이 널리 뭐라고 생각하냐면 that 이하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 that 자체는 which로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동격 명사절을 이끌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로 이제 볼 수가 없다 하는 거. 그럼 뭐라는 것이냐 하면은 얘네들이 전문 음악인들이 뭘 가지고 있다고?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or giftedness. 이것도 이제 재능이죠. 즉이란 표현입니다. 여기서 혹은이 아니라 즉입니다. Beyond, beyond ordinary ability. 그래서 그 일반적인 능력을 넘어서는. 근데 여기서 이제 어휘를 내자니 여기서 같은 경우에 탤런트도 그죠? 그 giftedness도 같은 의미가 되기 때문에 좀 그렇고 beyond까지 포함하면 이것도 일반적인 능력을 넘어선다. 그러니까 재능, 재능 이렇게 돼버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휘를 내자니 좀 그 한 문장 속에서 단서가 세 개나 있다 하는 겁니다. 탤런트라는 거, 이 재능이라는 거, as part of vernacular in the field of music. 이 음악이라는 분야에서는 여기서 vernacular라는 얘기는 통속적이다 하는 의미하고 음악적이라는 분야에서는 고유하다 하는 의미하고 그래서 흔하다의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음악적인 분야에서는 흔한 부분인데 그- 그러니까 재능 없는 놈이 음악하는 거 봤냐 뭐 이 얘기죠. 음악적인 분야에서는 아주 이제 흔한 것으로 보세요. 그 통속적이다 하는 것이 그런 건데 음악 분야에서는 고유하다 해도 상관이 없고 그런 것인데 이, 이 탤런트라는 것이 is usually assumed to, 여기서는 이제 수동형이 됐다 하는 거죠. 재능이 뭐, 뭐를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재능이 뭐 여겨진다고 보면 되죠. assumed 추측되어진다 이 개념 정도로. 뭐라고 추정되어지냐 하면은 to be stable trait. 그러니까 여기서는 stable이라는 표현은 안정된 그 특징이다 하는 것은 고정된의 개념으로 보면 돼요. 고정된의 개념으로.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으니까 여기 설명을 해주나 봐요. One is either born with musical talent or not. 그래서 stable한 게 안정된이라는 것이 고정된 정도에서 어떤 누군가가 either A와 B가 되니까 그 재능을 가지고 태어나, 태어나거나 아니면 없이 태어나는 정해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뮤, Music Aptitude Test. Music Aptitude Test라는 얘기가 이게 그 엠에이티 <laughs> 이렇게 되는데 음악 적성 검사 이렇게 되네요. 우리가 수능 수능 시험 그럴 때 에스에이티라고 하는 거죠. Scholastic Aptitude Test 이렇게 나오는 거. 야, 한국 수능 그러면은 케이에스에이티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것이 테, 테, 어, popular in the in the early to mid twentieth century. 여기서는 이제 인기가 있었다는 거. 이건 지금 이렇게 수식 들어갑니다. Test that were가 생략되어 있죠. 왜냐하면 시점 자체가 과거이기 때문에 that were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초기와 중기 이십 세기에 인기가 있었던 이 음악 적성 시험이라는 것이 뭐과 같은 거냐면 이건 시험 이름이죠. 그죠? Seashore Test of Musical Talent. 그럼 이 시험이 하나 있었고, 그러니까 음악적 재능에 대한 뭐 Seashore Test라는 것 하고 또 뭐가 있냐면 또 Music Aptitude Profile이라고 하는 이제 이, 이 시험들과 같은 이런 인기 있었던 이 적성 검사 시험이 이렇게 되죠. 실제 이제 주어는 이놈이 되고요. 그리고 동사가 이제 여기서 나와지는 거죠. 이것이 attempt to find children who had this musical talent. 그 이 적성 검사가 시도했던 찾아내려고 애들, 어떤 애들이냐면 음악적 재능을 갖고 있었던 애들 찾아내려고 한 시험이 있었다. 그 시험이 인기 있었고, 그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ere is a very real feeling that ability in music, music comes from disciplined work ethic. 이제 실제적인 어떤 느낌을 주는 실제적인, 아, 무척이나 실제적인 어떤 그런 느낌도 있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느낌이라는 개념은 앞에서 봤듯이 견해 정도로 보면 돼요. 느낌이라는 것 자체를. 어떤 것이냐면 that 이하라는 이것도 역시 동격이 됩니다. ability가 아, 주어가 되고 ability가 주어가 되고 동사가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능력이라는 그 음악적인 능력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나오냐 하면은 여기서 disciplined work ethic에서 discipline이라는 게는 훈련되어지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엄격한 교육 하에서, 하에서 훈련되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탤런트와 반대되는 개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work ethic이라는 것은 이제 ethic은 없어도 돼요. 그래서 disciplined work에서 훈련되어진 이제 일, 노력 정도로 보면 되죠. 그러니까 노력에 이제 그 어떤 여기서 이제 윤리에서 나온다는 거는 그 노력하는 정신적인 이제 이 측면에서 나왔다 하는 거고.
It would be unacceptable even for those considered talent not to practice. 이거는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다 하는 거죠. 여기서 it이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예요. 근데 이제 하지 않는 것 이렇게 나와준 거죠. 누구에게마저도 those 다음에 those who ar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 considering이 아니라 considered가 된다 하는 거고 those who are considered talented, 그래서 재능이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마저도 연습을 하지 않는 것은 용납이 안 돼. 이렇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ed, ed 형태하고 이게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 하는 거. 그러니까 in fact 사실상 those who are considered talented, 그러니까 여기서 이 문제를 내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낸다 했을 때 지금 여기서는 those who are가 지금 생략된 상태로 보자면은 those considered talented가 그냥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은 재능이 있다고 여겨지는 그러한 사람들에서 이게 이제 복수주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죠. 이러한 사람들이 expect to practice all the more. 그 여기는 중, 중요한 거는 그냥 practice인데 이 단어 가지고 뭐 문제를 낸다? 아, 거기까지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음, 이걸 지금 계획하고 있다 아, 하는 거. 그래서 좀 그 팀을 꾸리든가 뭐 할까 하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아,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든가 여기 뭐 이제 그 댓글을 쓰시든가 뭐 그 어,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강의를 했을 때 한 십 년 전에 그 이제 그 좀 그 고등부를 경험하지 못했다든가 뭐 일, 이 학년만 해서 삼 학년의 경험이, 경험이 없다라든가 이제 이런 분들이 좀 계셨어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려고 한다든가 이제 그런 선생님들이 좀 계셔서 그 일부 좀 저도 이제 그 뭐 은퇴할 때는 다 넘었고 사실은 그래서 좀 그 다른 방식의 일을 좀 약간 좀 해볼까 해서.